자, 반갑습니다. 저는 자료 해석을 강의하는 윤진원입니다. 자, 이제 2020년도 PSAT을 준비하는 5급 공채 그리고 국립외교원 수험생들 분이시죠. 이제 2020년 여러분들이 PSAT 자료 해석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제 커리큘럼을 어떻게 진행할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커리큘럼에 대한 단순한 설명뿐만 아니라 1년을 공부하시면서 이제 어떤 느낌으로 공부를 준비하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2019년도 여러분들이 응시하신 자료해석 시험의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2019년에 자료해석을 여러분들이 풀어보셨을 때 느꼈던 느낌은 아마 굉장히 읽어야 할 내용이 많다. 그리고 시간 내에 풀기 어려웠다. 즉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걸 가장 많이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보량의 증가라는 건 여러분들이 특히 표 형태로 등장하는 문제에서 굉장히 많은 항목들을 체크하면서 하나하나 선지를 해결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표를 읽고 완전히 이해하는 데까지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리면서 문제풀이의 운용 전략 측면에서 뭔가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문항 번호로 보면 17번에서 전기자동차 충전 요금 같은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19번과 20번에서 사업가 피고양자의 소득 분위를 가지고 출제된 문제가 있었죠. 자, 그 문제의 경우에도 표가 4개가 등장하면서 여러분들의 표 자체를 이해하는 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이 이제 표 포기를 하신 37번 문제에서 LTV DTI 문제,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찬찬히 읽어보고 풀어보셨다면 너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지만 시험장에서는 아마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식과 그리고 표의 항목이 등장하면서 아, 이 문제를 버려야겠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이 풀기 엄두조차 나지 않는 문제들의 어떤 구성 형태가 좀 많이 늘어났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시간이 충분히 주어진다면 풀 수 있는 문제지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항상 모자라죠. 그래서 그런 모자란 시간 안에 이 문제를 풀어내려면 계산 과정을 줄이고 그 계산 과정을 하더라도 효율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평소에 계산 연습을 많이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계산을 줄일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이 훨씬 이번 시험에서는 도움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보면 그래프 출제 비중이 굉장히 강화가 됐는데요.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 유형 중에 대표적인 문제가 표의 내용을 그래프로 또는 차트로 변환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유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문제를 풀지 않고 넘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번 해에는 특히 이 문제가 앞책형, 뒤책형 다 포함해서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면서 만약에 이 문제에 대한 접근 방법을 넘어가자라고 정해두신 수험생이 있었다면 굉장히 시험장에서 곤욕스러운 경험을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출제가 지금 4문제 정도로 표차트 변환 문제가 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기출문제 중에 많이 사용되는 산포도, 그리고 추세선, 방사형 그래프 같은 아주 클래식한 그래프 주제들이 여전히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더 이상은 내가 시험장에서 이건 넘어가야 돼, 이건 내가 풀 수 없어, 이런 영역으로 남겨두신다면 자료 해석에서 좀 고득점을 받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는 그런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평균과 최소 교집합이 확대 출제되고 난이도가 좀 올라갔다는 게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인데요. 올해 시험 문제를 한번 여러분들이 찬찬히 들여다볼 기회가 있으시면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별로 높지 않았고 표의 정보량이 많이 늘었구나, 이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10번 문제. 자, 10번 문제에서 코치의 분야별 잠재 능력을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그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산술평균, 가중평균을 응용하는 문제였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그거를 이해하고 그런 해석적인 포인트를 찾아서 문제를 풀기는 상당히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평균과 같은 부분에서 계속 출제가 되고 있었지만 난이도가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33번 같은 문제에서는 최소 교집합이 나옵니다. 근데 최소 교집합이 어렵게 출제되면 제가 어느 정도까지 출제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3중 최소 교집합이 계속 나오고 있다. 가중평균도 3중 가중평균 문제가 나왔을 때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많이 어려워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최소 교집합 문제도 이제는 3중 최소 교집합에 조금 새로운 아이디어를 묻는 그런 33번 문제까지 나오면서 그런 어려운 킬러 문항에 해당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진 않았지만 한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됐을 때 그 문제를 맞힐 수 있는 수험생과 그 문제를 맞히기 어려운 수험생들은 분명히 점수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올해 시험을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본다면 개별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제한된 시간 내에 40문제를 풀이하는 운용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어떤 전략이 제대로 세워져 있는 수험생과 그 전략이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은 수험생과는 분명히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여러분들이 커트라인을 이제 확인을 하셨을 텐데 커트라인이 1행 기준으로 75점이었죠. 예년에 비춰보면 예년에는 커트라인이 80점까지 올라가는 해가 있었습니다. 불과 2, 3년 전에 커트라인이 80점까지 갔는데 75점까지 떨어졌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난이도를 좀 조절해가면서 적정한 점수대에서 커트라인을 형성하겠다는 이제 인사혁신처의 그런 의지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올해 여러분들이 언어와 자료와 상황을 보셨는데 특히 여러분들이 언어에서 굉장히 점수 낙폭이 큰 수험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언어를 잘 본 학생보다 평소보다 언어를 못 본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료에서 얼마나 점수를 보전해 주느냐가 올해 커트라인을 결정하는데 아주 크리티컬한 요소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상황도 예년에 비해서 다소 난이도가 상승했다라는 수험생들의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안정적으로 점수가 나와야 하는 과목을 어떤 과목으로 삼을 것이냐, 이런 고민을 좀 해보신다면 최근의 난이도와 출제 경향을 비교해 봤을 때는 그래도 자료 해석에서 여러분들이 실수를 줄이고 계산 과정을 줄이면서 고득점을 안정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다면 전체적인 커트라인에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점수를 받는데 굉장히 유리할 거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자료 해석 공부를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2020년도 이제 내년 시험을 대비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기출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올해도 증명이 됐습니다. 자, 기출 분석이 중요하다는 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올해 40문제 중에 조금 신유형이다, 새로운 유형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한 두 문제 정도가 됩니다. 그 말은 바꿔서 말하면 어떤 의미냐면 38문제는 이미 나왔었던 문제를 똑같이 재현해낸 시험 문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없다면 올해 시험에서 38문제는 충분히 내가 물론 시간의 압박을 받는 수험생도 있었겠지만 내가 시간만 잘 운용 전략적인 측면에서 해결을 할 수 있다면 38문제를 푸는데 내가 몰라서 못 푼 문제는 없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신유형이 사실은 여러분들의 학부를 가르는 결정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38문제의 정답률을 얼마나 올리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전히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것은 자료에서 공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18년도 문제를 우리가 확인했을 때 19년도가 어떻게 출제될 것인가를 좀 예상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18년도 분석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말씀이 뭐냐면, 자, 그래프 비중이 늘고 있다. 자, 그래프 문제가 출제 비중이 강화될 거다. 그리고 어렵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평균과 최소 교집합 문제가 두드러지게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어렵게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충분히 고민을 해 놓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전에, 즉 올해가 2020년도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셔야 되니까 2019년도 시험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분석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간혹 이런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시험 직전에 작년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내가 작년 문제를 풀었을 때 점수가 잘 나온다면 굉장히 다행이겠죠. 근데 작년 문제를 풀었는데 내가 봤던 기출문제 점수보다 굉장히 낮은 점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틀이나 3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아껴둔다라는 거는 뭐 그 나름대로의 좋은 의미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2020년도 문제의 어떤 그런 부분을 고득점을 막기 위해서는 그 전에 출제된 문제의 출제 유형이나 트렌드를 아주 분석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올해 2019년도 문제도 2018년도와 연장선상에서 그래프 출제 비중 강화, 그리고 평균과 최소 교집합 문제의 난이도 상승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시험을 잘 분석을 해 놓으셔야 내년 시험도 여러분들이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중요한 것이 개념 기출 문제풀이를 어떤 비중으로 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개념, 기출, 그리고 문제풀이가 있습니다. 개념적인 측면에서 먼저 얘기를 해본다면, 여러분들이 개념을 공부하실 때 제일 많이 보시는 게 이제 기본서죠. 어떤 강의를 들으시건 간에 기본서를 많이 보시게 되는데 자기 모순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서에 나오는 이론의 회독수만 많이 늘리면 내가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올해 기본서만 많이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문제를 그렇게 쉽게 해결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문제의 정보량 자체가 늘어났기 때문에 시간적인 측면에서 운용 전략이 분명히 고려되어야 하는 해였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개념만 무작정 이렇게 회독수를 늘리는 것보다는 실제 기출문제에 나온 개념만 골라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체화시킬 수 있다면, 개념을 정말 많이, 뭐 여러분들이 시중에 많은 기본서들이 나와 있겠지만 기본서들의 이론 부분이 굉장히 두껍죠. 근데 그 이론이 모두 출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최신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아, 요즘 어떤 개념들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실전 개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실전 개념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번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얘기는 기출문제가 중요하다는 건 뭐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 올해 문제를 봐도 그렇고요. 그 올해 직전의 문제를 봐도 똑같습니다. 결론은 결국 기출문제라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자료 해석이 가장 닮아있는 영역의 어떤 학문이 수학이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수학은 우리나라에서 교육과정이라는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교육과정에 근거해서 문제를 출제하게 되는데 자료 해석은 그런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출제자가 기출문제를 출제할 때는 예전의 기출문제를 참고해서 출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물론 출제 기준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출제 기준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들은 그 전에 출제됐던 기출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을 여러 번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내가 효율적으로 풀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한 충분한 고민을 해보시는 게 기출문제의 올바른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출문제에 대한 비중을 좀 늘리셔야 할 거고요. 그러면 기출문제만 풀면 고득점이 나오느냐? 그건 아니죠. 제가 아까 앞에 40문제 중에 2문제 정도가 새로운 유형이 출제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결국 기출문제에서 변형이 되거나 난이도를 올려서 문제를 풀어본 경험이 있어야만 실전에서 이런 어려운 신유형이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과연 내가 기출에서 출제된 원리를 정확하게 그리고 내 몸에 딱 붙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념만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기출이나 문제가 각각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항상 연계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주셔야 자료 해석에서 안정적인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료 해석을 저와 함께 이제 앞으로 학습을 해나가시면 어떤 커리큘럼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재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기는 5월입니다. 그래서 5월에 여러분들과 함께 첫 강의로 개강추 기본 개념, 즉 실제 기출문제에 나온 필수 개념만 컴팩트하게 묶어서 여러분들하고 개념은 이 정도를 아시면 되겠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개념이 어느 정도 내가 이해가 됐다면 이제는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 강의 중에 가장 중심적인 부분이 바로 레벨 시리즈입니다. 레벨 시리즈에서는 기출 분석을 통해서 기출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해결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좀 깊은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올해 이제 작년 강의와 조금 달라진 부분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결국 기출문제는 내가 한번 보고 이해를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붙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충분히 연습하고 체화할 수 있는 어떤 기간이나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제공되는 부교재는 practice 교재라는 건데, practice 교재는 레벨에 맞춰서 총 4권이 여러분들한테 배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각 practice 레벨의 주제에 맞춰서, 자, 첫 번째는 뭐 자료의 확인과 연산, 그리고 여러분들은 올해 많이 보셨던 표 그래프 보고서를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산술가중평균과 최소교집합, 그리고 마지막에는 조금 어렵게 출제됐을 경우에는 시컨트롤 문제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시컨트롤 문제와 상황 판단형 문제까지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을 하시면서 충분히 여러분들의 약점을 체크하고 문제풀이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부교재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기출 문제를 보시면서 practice book을 같이 푸신다면 조금 더 기출을 여러분 몸에 붙일 수 있는 그런 공부 방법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출 분석이 끝난 다음에는 실제로 응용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겠죠. 아무리 기출 문제를 많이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내년 시험장에 가서 보셔야 되는 문제는 새로운 문제거든요. 그래서 기출 문제의 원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그 원리를 바탕으로 다른 형태로 출제된 문제를 풀어보셔야 하는데, 실전 모의고사 8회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내가 운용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파이널 교재인데, final AB는, 자, A는 민간 경력자, 그리고 A는 5급 공채 국립외교 문제고요. 그리고 B는 민간 경력자 입법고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최신 3개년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운용 전략에 있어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자, 커리큘럼을 이렇게 한 1년 정도에 걸쳐서 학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세부적인 강좌와 그 강좌에 사용되는 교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개강추, 여러분들이 기초 개념, 실전에 나오는 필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개념 강역 추천이라는 교재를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이 교재는 정말 필요한 개념만 담았습니다. 뭐 제가 공부할 때 저는 개념을 위주로 공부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강사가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많은 개념을 이렇게 제공한다는 거는 모순이죠. 자, 그래서 실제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만 추리고 추려서 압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요 개념만 알면 풀 수 없는 문제는 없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으니까 요 개강추에서는 반드시 나온 개념은 무조건 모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개념에 대한 얘기를 좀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뭐 제 강의를 계속 들으실 분이나 듣지 않으실 분이라 하더라도 자료 해석을 제가 생각했을 땐 기본적으로 계산의 영역에서 해석의 영역으로 옮길 수 있는 게 저는 출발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출발선에서 내가 자료 해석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시야만 제대로 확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후에 기출 분석을 하시든 문제를 푸시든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수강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면서 과연 윤진원이라는 강사가 자료 해석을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어떤 식으로 풀라고 말하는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레벨 시리즈 교재는 기출 분석서입니다. 자, 기출 난이도별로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할 거고요. 그래서 가장 쉬운 초급 난이도에서부터 최근에 나왔던 어려운 고급 난이도 기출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단계적으로 기출 문제 학습을 제공하기 때문에 기출을 한번 제 강의를 따라오는 것만으로도 확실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 그리고 해설에서 합격자가 실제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합격자 팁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강의뿐만 아니라 실제 수험생들은 합격했던 수험생들이 어떻게 풀었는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 8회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실 텐데, 저는 모의고사를 출제할 때 그냥 뭐 마구잡이로 출제하는 것이 아니라 올해 문제의 경향, 출제 경향 트렌드를 파악해서 어떤 출제 비중이 늘었구나, 그리고 어떤 출제 비중이 줄었구나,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문제 중에 출제 비중이 줄었다 할지라도 아, 이런 문제는 다시 한번 볼 의미가 있겠다, 이런 문제들을 선별해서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문제를 풀어보신다면, 뭐 올해도 문제를 풀어보시고 들어간 수험생들이 고득점을 많이 받았는데, 결국에는 어렵고 남들이 못 푸는 문제를 맞힐 때 고득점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남들이 틀리지 않는 문제에서 나도 실수가 없어야 하고, 그리고 전략적으로 남들이 틀리는 혹은 맞히기 어려운 문제에서 한두 문제 정도 내가 변별력을 가질 수 있다면 고득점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러한 기출 유형 트렌드를 고려한 새롭게 출제된 문제들을 여러 번 풀어보시면서 운용 전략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final AB 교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신 3개년 기출을 바탕으로 실제 시험장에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풀어야 하는지, 그 앞에 기출문제의 내용이 분석적인 내용이었다면 뒤에 기출문제 AB의 내용은 문제풀이 전략에 좀 집중을 해서 강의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1차를 어느 정도 열심히 해야 됩니까? 그리고 2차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1차 공부를 내가 이렇게 올인을 해봤자 결국 시험장에 가면 백지 상태니까 결국 떨어지는 건 똑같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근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1차도 어렵게 생각하시고 2차도 물론 어렵게 생각하시죠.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1차를 합격하지 못하고 2차 공부를 아무리 하셔봤자 여러분들이 그거를 점수를 확인받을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뭐 여러분들이 1년 만에 동차 합격을 하는 굉장히 좋은 상황도 벌어질 수 있지만, 수험 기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1차에서 합격한 경험이 있는 수험생들은 만약에 2차에서 고배를 마신다 하더라도 다음에 준비를 할 때 내가 1차 공부를 이 정도로 해서 자, 뭐 효율적으로 방법만 내가 확인을 할 수 있다면 아무래도 내가 1차에 올인을 했을 때보다는 2차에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1차를 안정적으로 합격한 이후에 2차를 여러분들이 온전히 시간을 투자해서 승부를 걸어보시는 게 저는 좀 더 합격선에 다가갈 수 있는 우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1차 시험은 넘어야 할 산이고 2차 시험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1차 합격을 전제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2차 시험장에 들어가 보신 경험이 없거나 그리고 내가 1차가 불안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초시생인 경우에는 1차, 2차를 다 같이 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래도 1차 합격을 할 수 있는 안정적인 실력을 만들어 놓는 게 여러분들의 수험 생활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반드시 끝은 있다라는 건데 그 끝이 여러분들의 어떤 수험 방향이나 그런 학습 정도에 따라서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굉장히 여러분들은 지금 20대 뭐 초중반 학생들도 많고 요즘은 20대 후반, 30대 초반 학생들도 많은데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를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등가 교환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 기간들이 의미가 있도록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고 이 끝을 여러분들이 합격이라는 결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1차는 반드시 넘어야 하는 과목이고 이걸 한번 안정적으로 해놓으시면 뭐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수험을 준비할 때 좀 더 2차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뭐 그래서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1차를 공부하면서 자료 해석에서 안정적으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실력을 같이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들과 뭐 수업에서 이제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